일주일간 잘 지냈다. 안녕. 다시 이제 떠납니다. 다음 도시로. 하, 가자. 예, 체크아웃. 아, just here?
Yeah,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No problem.
<laughs> 이제 기차역으로 갑니다. 표를 가서 사야 돼가지고 기차 시간은 한 12시 17분인가 그런데 지금 11시예요. 미리 가서 기차표 또 줄이 얼마나 길지 모르니까 기차표 사가지고 갑니다. 그단스크에서는 카트리나도 사귀고 또 이제 한국인 친구도 한 명 사귀게 돼가지고 어느 도시에 가나 <clears throat> 친구 한두 명은 생기는 것 같아요. 뿌듯. 여기가 티켓 사는 데인데 아, 오늘도 역시나 많네. 저번보다는 낫다. 소포 갈 때 진짜 사람 많았는데 오늘은 그나마 좀 낫네. Dzień dobry. 아, this ticket. Yeah, one ticket and one way.
By cash, by card?
Card. Dziękuję. 티켓 잘 샀고 플랫폼 1이고 여기 어디야? 한 30분, 40분 남았고 아, 여기 공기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목이 너무 건조해요. 내려가서 잠깐 짐 정리 살짝 하고 그러고 플랫폼에서 기다려야겠어요. 예예. 저기로 가면 1번 플랫폼. 저는 17번 칸으로 가야 돼요. 저기다. <clears throat> 힘들어. 17. 17, 87. 아, 여기다. 여기가 아니었어. 아, 83 여기다. Dzień dobry. 브로츠와프 글로니? 글로브니?
Dziękuję.
Nie wiem, czy to jest.
아, 내렸다. 아니, 여긴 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우, 시끄럽고 정신없고. 브로츠와프 첫인상 잘 모르겠다. 그냥 새 건물, 새로운 건물. 한참 걸어야 한다는 거 말고는 아직 1도 모르겠고 빨리 가서 짐 놓고 오늘 좀 할 게 있어요. 약국도 가야 되고 밥 먹으러 나가야 되고 제가 폴란드 감기약 이렇게 검색해서 카트리나한테 보여줬더니 증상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코랑 목이 아프다 그랬더니 그럼 이 약이 더 나을 거라면서 약을 추천해 준 거예요. 그 약 사러도 가야 되고 폴란드에서는 감기 걸리거나 아플 때 치킨 수프를 먹는데요. 우리나라 약간 죽 먹듯이 여긴 치킨 수프를 먹나 봐요. 그래서 Rosol이었나? 그거를 또 먹으러 갈 거고 그래서 우선 짐을 놓고 가야 되는데 사람 진짜 많아. 오늘이 연휴라 그런가? 아니면 여기 원래 사람이 많나? 아무튼 한참 가야 합니다. 와, 드디어 호스텔에 왔어요. 너무 피곤스. 진짜 너무 피곤스. 저는 이 침대를 쓸 거고요. 개인 락커 있냐고 물어봤더니 락커 있대요. 자물쇠 있냐길래 없다고 했더니 자물쇠 빌려준다고 해서 자물쇠도 받았고 이렇게 보면은 자물쇠가 조그매 보이는데 열면 엄청 깊어요. 사람도 들어가겠어. 여기다가 짐 놓고 이제 약국에 들렸다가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호스텔은 좀 나쁘지 않은 듯? 부엌도 제대로 있고 이전에 호스텔도 괜찮았어요. 그단스크 호스텔도 나쁘지 않았고 짐 대충 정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약국.
Jest Dzień dobry.
Dzień dobry. 아, 예. This medicine
Vicks Anti-Grip Max.
and this and this.
Okay.
Yeah.
75 97.
Yeah, credit card. And can I get the vinyl bag?
Bag?
Yeah.
Dziękuję. 와. 약을 3개를 샀고 카트리나 덕분에 편하게 샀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Dzień dobry, one person.
Okay.
Yeah.
But outside, inside?
Inside.
Okay. So this is our card. You can choose any table, but just one information: the waiting time for the food is up to 1 hour.
1 hour?
It can be up to 1 hour maximum.
Ah, maximum. Okay.
It can be faster, but you have to be prepared that it can take 1 hour.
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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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Okay.
Yeah, dzień dobry. 아, dzień dobry. Ah, one person. Ah, okay.
Hello.
Hello. And there is no Rosol?
No, not today.
No. Ah, and this is just cream soup?
Yes, it's cream of mushroom.
Ah, mushroom. Okay, this one, please.
You want this?
Yes.
Mm-hmm.
And how many pieces of...
It's two, but if it's small, it's three.
Yeah. Ah. Okay, this one and this one, please.
Okay, you want with tomato sauce or mushroom?
Mushroom, please.
Okay.
And still water, please.
Okay, soup first and later cabbage rolls or all together?
One more time, please.
You want soup first or all together?
Ah, together.
Okay, thank you.
Okay. Yeah. 아, 음식 같이 주냐고 따로따로 주냐고 물어본 거구나. 나 뭐 양배추 뭐 같이 넣어주냐는 줄 알고 같이 달라 그랬는데 따로 나와도 되는데 머쓱. 이걸 어떻게 포크로 먹지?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Zabierasz? Nie?
진짜 맛있다. 저는 씻고 왔고 오늘 사온 약들을 좀 뜯어보고 있어요. 근데 이거 사진 보니까 따뜻한 물에다가 타먹는 약간 차 같은 그런 테라플루 같은 그런 거 같아. 테라플루 뭔지 아시나? 감기약? 이거는 그냥 비타민이고 이건 어차피 뭐 그냥 어떻게 까라고? 아 몰라. 어쨌든 어떻게 까서 먹고 이거는 스트렙실 이렇게 좀 챙겨서 먹고 자겠습니다. 이게 제일 문제네. 이거 그냥 입에 털어서 먹으면 너무 시겠지? 물은 여기 있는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브로츠와프라는 폴란드 다른 도시에 잘 도착했고 내일까지 폴란드가 연휴라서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도 사람이 꽤 많았고 내일까지는 그냥 좀 쉬면서 감기 낫는데 최대한 집중을 하고 수요일부터 좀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어쨌든 5월 2일 월요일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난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